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는. 그지?
뒤에 여자분 너무 서럽게 우시는데 너무 이해가 안 가.
어.
이게 납득이 안 되거든. 지금은 왜 내리라는 건지. 그거 화 안 나는 사람이 있을까 이 상황에?
아, 자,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전날 갇혔던 분들이 항의하고 비행기에서 못 내린다. 우리는 그래서 삼 일째 못 갈아입고 있고 짐은 안 주고.
I can't help you any further because I've asked the company for, for all.
엘리야, 왜 우리는 안녕하십니까?
킴스하이 엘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 태국이 아니고요.
킴스하이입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저희가 갑자기 뜬금없이 왜 <laughs> 말레이시아에 와 있느냐. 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게 짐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정신이 없어.
저희가 입고 있는 옷 말고는.
또 촬영을 또 하려니까 생각만 해도 열받는다 진짜. 그치? 오늘의 주제는 두바이의 난. 저희가 사실 태국 영상 올릴 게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
맞아요.
왜 이 영상부터 올리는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호텔은 좀 이따 소개해드리자.
어.
여기가 나는 사실 이제까지 갔던 레지던스 중에서는 제일 괜찮거든.
나도 좀 살고 싶어.
그치?
한 달 살기.
그... 자, 일단 안정을 위해서 한 잔 들이키고 시작해.
나 원래 흑맥주, 내가 <laughs> 흑맥주 안 먹는 거 알지? 뭔가 독한 게 필요해. 그냥 색깔에서 좀 독해 보이잖아, 흑맥주가. 원래는 저희가 태국 로드 트립 중이었잖아요. 저희가 여행이 끝날 무렵에 그 송크란쯤이 가장 더운 시기라서 태국은 유치원이 방학을 해요. 한 이 주 정도 아이들이. 그 방학에 맞춰서 가족들도 오랜만에 모이고 했으니까 여행을 가자. 이렇게 급 얘기가 나온 거예요. 다, 어.
사막을 가고 싶어 했어.
왜냐면 조카한테 이제 사막의 모습을 언니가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
어, 그치. 근데 그렇다고 사하라 사막, 뭐 모로코나 이런 데 갈 수는 없으니까.
음, 그치. 너무 멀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두바이가 푸켓에서 직항이 있는 거예요. 여섯 시간이 좀 넘게? 그래도 한국에서 가는 것보다는 가깝고 직항도 있고.
음, 빠르게 진행하면 갔어. 그리고 너무 좋았지.
음, 너무 좋았지. 저희가 십 일 일정이었거든요.
어, 그 정도 있었는데, 그런데 끝마무리가 또 중요하잖아.
음,
근데 끝마무리 때 우리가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오늘 이제 그 얘기를, 그리고 이 와중에 또 몇 가지 또 팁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게 있잖아.
그치. 맞아, 그건 그래. 응. 저희가 두바이 삼 일, 아부다비 삼 일, 그리고 사막 호텔 삼 일, 그리고 마지막 이틀은 이제 공항 근처에서 묵기로 하고 사막 호텔에서 체크아웃 하던 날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행운아다.
그래서 우리가 와, 사막에 비 내리는 거 보는 것도 진짜 운이다.
사막에 가끔씩 비가 온다고는 들었지만 이렇게 멈추지 않고 세 시간, 네 시간이 이렇게 비가 온다고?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사막 호텔이다 보니까 비가 안 오니까 방수시설이나 배수시설이 전혀 안 돼 있던 거죠.
복구 작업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 추진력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틀 동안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엘리트 파원?
엄청 빨리 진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응?
<laughs> 엘리트 파원?
네. 여기는 두바이에서 엘리트 파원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지금 두바이 국제공항이고 저희는 열 시간째 두바이 국제공항에 갇혀있는 중입니다.
얼마 전에 하필 저희가 이제 막 두바이에서 이제 푸켓에 가고 싶어질 때쯤 칠십오 년 만에 폭우가 왔어요. 여러분들 그 쇼츠나 릴스 뭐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구독자님들께서도 너무 감사하게도 걱정된다고 디엠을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원래 두바이가 비가 안 와.
음, 맞아.
연중 강수량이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거든?
음. 이 년치 비가 반나절 만에 내렸어요.
반나절 만에 온 거지.
운이 좋게도 사막에 있다가 시내로 오는 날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아예 잘 알지는 못했는데 나중에 유튜브로 보니까 좀 심각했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 날은 도로 복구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됐어요.
음, 저희는 오늘 푸켓으로 이동하는 중인데 지금 아침 여덟 시에 와서 지금 오후?
아침 일곱 시 반에 왔어, 우리.
아, 그래? 지금 오후 다섯 시 반인데, 어, 문제는 뭐냐면 차라리 뭐 두 시간, 세 시간이라도 시간을 주면 뭐 라운지를 가거나 시간을 보내겠는데 지금 삼십 분 delay, 한 시간 delay, 또 삼십 분 delay.
그치. 계속 찔끔찔끔 delay를 시켜요.
음.
그래서 어디 오도 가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 앞에서 계속 주구장창 기다리게 만들고 있고.
그리고 여기 물가가 진짜 사악하잖아요. 근데 국수 진짜 한국에서 휴게소에서 많이 비싸봤자 오천 원 정도 하는 퀄리티의 국수를 이만 원이 넘게 팔거든요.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거고.
어, 어쩔 수 없이 배고프니까 먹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먹는데 여기 공항 자체에 지금 콘센트가 다 통하질 않아요. 충전을 아무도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공항 내에 전기를 모두 끊어놨어.
음.
열 시간? 뭐 이십사 시간 이렇게 있는데 상점들 필요한 어떤 전력들 빼고는 다 끊어놨어.
음. 콘센트. 어. 음. 그리고 저희가 진짜 놀란 거는 저희가 영상을 찍어 놓은 걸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체크인이 언제 오픈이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
그냥 대략적인 시간만 뭐 열 시쯤 되지 않을까? 아홉 시쯤 되지 않을까? 이러고 사람들이 그 확실한 시간을 모르니까 줄을 다 서 있는데, 음.
공항 밖에까지 서 있었지.
근데 이제 한국 같으면 아시죠?
음.
한국인들 <laughs> 딱딱딱딱 이렇게 줄로 쫙 해갖고 통제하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
아예 그냥 뭐 카운터에 직원도 다 나오지 않아서 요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막 엉켜 있는 상황에서도 직원들은 그 와중에 음, 그 와중에 특정 국가, 특정 국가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새치기를 하는 거예요.
줄도 없고 그냥 먼저 가서 우기는 사람이 티켓을 먼저 받는 거지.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한 명이 밀고 들어와요. 밀고 들어와서 앞에 여권을 그냥 내밀고 그,
자리를 맡아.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불러.
음. 그 줄 서 있던 사람들이 다 저희 세 시간씩 서 있었거든요.
어.
화가 난 거죠. 화가 나서 따졌더니 그, 그 아줌마가 사람들한테 화를 내면서 막 앞으로 가더니 직원한테 여권을 내밀고 나 지금 가야 된다.
어. 음.
내 변호사가 연락할 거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해가면서 새치기한 아줌마가 더 당당하게.
아, 그거 봐. 내가 저번에 이행시 했을 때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니, 자꾸 그런 거 하니까 이런 일을 겪는 거 아니야.
아줌마, 아줌마 줄 서셔야죠. 이거 내가 왜 하는지 알겠지?
좀 짜증이 나는 상황인데 우연히 옆에 한국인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엄청 나눴어요. 근데 그 두 분은 어린 친구들이야. 어린 친구들인데 터키 여행을 가는 거예요. 터키 여행을 가는데 직항은 비싸니까 여기 경유를 했는데 십육 일부터 오늘까지 갇혀있던 거예요.
아,
물론 십육 일 하루는 여기 에미레이트 항공 측에서 호텔을 제공해줘서 갔다 왔는데 그것도 완전 난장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갑작스럽게 된 거라. 그치.
최악의 대응, 최악의 공항이다. 오늘 같은 경우는 시간을 주면은 나가서 자고 오겠는데 삼십 분, 한 시간씩 계속 delay 시키니까
그러니까. 맞아. 어. 차라리 열 시간 연착돼 이러면 나갔다 오기라도 하는데 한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십오 분 이런 식으로 계속 지연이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렇게 이십사 시간을 하는 거야. 근데 전기도 다 끊어놨어.
너무 지쳤어, 진짜. 힘이 쪽쪽 빠지더라, 정말.
두바이가 비구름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있어.
맞아, 맞아.
알지? 근데 그게 부작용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지금 두바이 홍수에 대한 것도 자국민들 사이에서도 약간 조금의 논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슈가.
어. 이슈가 돼 있어. 어.
왜냐면 그 프로젝트 때문에 지금 부작용으로 홍수가 나는 거다. 그리고, 음, 음.
사실 말이 안 되잖아. 이런 사막에 그렇게 홍수가 날 정도로 비가 온다는 게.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이거는 그냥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자연스러운.
음. 근데 우리가 콘도에서 봤잖아.
음.
우리가 늘 보았던 일상적인 번개와 비구름이 아니었어.
패턴이랑은 조금 다르지. 에미레이트 항공이 사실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항공사잖아요. 그래서 되게 서비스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 시간을 기다렸다가 저희가 체크인을 하는데 갑자기 캔슬이 됐다는 거예요, 저희 비행기가.
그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치.
근데 제가 그래서 밖에까지 나가서 확인을 했더니 실시간 현황에는 지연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그럼 가능한 티켓을 바꿔달라 했더니 직원이 안 된다.
음.
너네 다시 나가서 니네가 알아서 티켓팅을 해라.
어.
한국 에미레이트 항공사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캔슬 아니고 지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가서 아까 너네가 캔슬이라고 했는데 이거 지연이다 그랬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뭐 미안하다고도 안 했어.
음. 그래. 음.
그래? 그럼 너네가 더 일찍 일찍 알아보지 그랬어? 이러고 티켓을 바꿔주는 거예요.
어. 물론 이게 걔네들도 힘들 거야.
음. 음.
근데 물론 그리고 상황마다 케바케긴 한데 늦은 것도 아니고 미리미리 준비를 했고 그리고 정중하게 물어봤고 그러면은 최소한의 어떤 태도는 보여주는 게 맞지 싶은데 알려줘야지 우리가 뭘 대처를 하지.
그래, 힘들긴 하지. 음. 그치. 그치. 맞아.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 약간 어떻게 보면 무책임한 거야.
응.
그치?
응.
두바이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지. 두바이 몰.
음. 두바이몰은 세계적으로도 거의 손꼽히는 크기의 쇼핑몰인데 화려하고 어디서 물이 새냐면 이 전구 있지.
음.
전구 이음새에서 다 물이 새는 거예요. 전체가 다. 비가 안 오는 곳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경각심을 갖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만 좀 놀랐어요.
음.
그런 소식을 전하면서 여기서 두바이 공항 특파원 엘리였습니다. 네.
두바이 삼행시 합시다.
들어와.
어? <laughs> 아. 에휴. 아, 두바이 공항에 도착했거든요.
두.
아니, 아니, 나봐.
그만해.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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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에 온 지 열다섯 시간 만에 두바이를 탈출합니다. <laughs> 비행기를 탔어요. 진짜 너무 길고 지루하고 힘든 시간이었는데 또 생각해보면 나중에 추억거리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 저희가 지금 비행기를 타서 한 시간 정도 활주로에서 그냥 대기를 한 상황이거든요. 아시죠? 비행기 타고 있으면 굉장히 덥잖아요. 답답하고. 근데 갑자기 내리래요. 호텔을 얻어줄 테니까 호텔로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자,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아, 지금은 활주로에 비도 전혀 없고 날씨도 좋고 심지어 지금 계속 이륙을 하던 상황이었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날씨가 괜찮아. 이유도 없어.
그냥 내리래요. 사람들이 항의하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욕할 뻔했잖아.
욕하지 그랬어.
The further instructions that you need, the information that you need, is at the airport. So please, I ask you um, to board the buses peacefully. They have more information for you there. They may not have it straight away, but they will have more information better than what I have, limited information at the airplane, because I'm not in contact with the airport directly. Physically, we're not in contact with them because it's not part of our process. I can't help you any further because I've asked the company for, for all the help that I can get, and this is what they've told me, that information is at the airport.
나 진짜 울 뻔했어. 진짜 눈물 났어, 정말. 아, 근데 그거 알아?
뭐?
우리가 비행기에서 내릴 때도 거의 삼십 분 가까이 대기했잖아.
어. 경찰 오고 장난 아니었어.
장난 아니지. 왜냐면 전날 갇혔던 분들이 항의하고 비행기에서 못 내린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들은 그 전날에 와서 비행기를 탔었대.
어, 그러니까. 그래.
그리고 내렸었대.
똑같이 똑같은 상황이었다는 거야.
어.
그 삼십 분 동안 기다리면서 독일 할머니를 알게 됐어요. 저희 앞에 앉았던 독일 노부부. 근데 그 할머니도 저도 영어가 서툰데도 그 와중에도 이제 그 할머니는 얘 이제 하소연을 하고 싶었던 거야.
누구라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누구라도 붙잡고.
어.
근데 마침 나도 영어가 부족하고 하니까 뭔가 통했던 거지. 눈물을 막 글썽이면서 자기가 지금 이 티를 삼 일째 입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독일에서 두바이를 경유해서 푸켓에 가는 일정이었어요. 근데 짐도 안 주고 휴가인데 삼 일째 못 갈아입고 있고 짐은 안 주고, 그리고 두바이 물가가 너무 비싸다는 거야.
휴가인데.
그래서 자기네들이 푸켓에 가리, 가기도 전에 삼 일 동안 쓴 돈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치.
이 일이 있기 전날도 비행기가 간다고 해서 오셨대요. 호텔에서. 아침부터 계속 기다리셨대요. 밤까지. 그래서 똑같이 밤에 탔는데 버스에서 사십오 분을 대기하셨고 비행기까지 가는데 그 문이 닫힌 상태에서 그러고 비행기를 탔는데 한 시간 기다렸는데 내리라고 했다는 거예요.
미쳤다.
어제도 똑같은 상황이었던 거야. 그러면서 저 사람들이 그래서 화가 난 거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어이없는 게 방송에서 행복한 여행 되세요.
음. 해, <laughs> 나 진짜 너무 열받네.
어.
Happy vacation이라는 거예요.
음. 어.
방송을 하면서. 그거 알아? 그 얘기 듣고 할머니 우셨어.
어.
솔직히 아까까지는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나중에 가족들끼리 안주거리 하면서 얘기하자, 좋게 생각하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즐기다 가자 하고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다시는 두바이 안 올 것 같아, 나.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는. 그지?
뒤에 여자분 너무 서럽게 우시는데 너무 이해가 가.
어.
이게 납득이 안 되거든. 지금은 왜 내리라는 건지.
삼십 분 간격으로 계속 잡아놓더니 열두 시간 동안.
오늘 하루 종일 비도 안 왔어요. 한 방울도 안 왔어요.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긴급 상황이니까 인솔자가 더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인솔자 아예 없어. 심지어 그 흔한 피켓조차 안내판조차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어디로 가야 할지조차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우왕좌.
그래서 아침부터 대기를 한 상황이니까 다들 지쳤는데 다섯 살짜리 조카는 얼마나 지쳤겠어요. 거기다가 이미 잘 시간은 한참 넘긴 상황이라 잠이 든 상황이었어요. 이제 언니랑 엄마는 조카 이제 데리고 앉아있고, 음,
이제 부킹을 다시 해야 된대. 항공편이 취소됐기 때문에.
음.
그리고 너네들한테 호텔을 주겠대.
그랬지.
줄을 서라는 거야.
세 시간 섰잖아.
그때 나 진짜 그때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어.
서서 세 시간을 서 있는데 그 와중에 진짜 어느 나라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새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다 예민한데. 그래서 막 소리 지르고 고성과 싸움이 오가는 아주 그런 난장판인 상황이었죠. 대환장 파티인 상황이었죠.
그 세 시간을 서서 드디어 카운터에 갔는데 방이 없어요.
뭐라고 하지 않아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그 후에 대처 상황이 너무 엉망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같이 비행기 탔던 사람 중에 나는 호텔도 필요 없고 지금 삼, 삼십육 시간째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고 그냥 나가신 분도 계셨어요. 줄 못 서겠다고 이제.
근데 우리가 짐을 달라고 했잖아.
음.
지금 짐을 받아서 나가야 된다. 왜냐면 저희 어머니께서 어, 어, 심장약을 복용을 하시는데 그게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니까
심장약을 매, 매일 복용을 하셔야 되는. 음. 우리 응급실도 잘 돼 있고 병원도 많아.
병원 가.
어, 병원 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심할 정도, 심각한 수준이었어.
그것도 이해는 하지만 진짜 듣는 사람이 약간 내가 죄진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어, 승질을 낼 때도 있었고 우여곡절 끝에 짐도 못 찾은 상태에서 저희가 스스로 호텔을 예약해서 딱 이십사 시간 만에 공항을 빠져나왔지.
어, 맞아. 심지어 그 호텔도 이미그레이션 통과해서 나온 게 아침 일곱 시였고.
사 일 뒤에 비행편이 있다 그랬어. 그 전은 없대.
그치, 그치.
약 때문에라도 우리가 빨리 가야 됐어.
내일 너네가 열두 시에 찾으러 와.
짐을 찾으러 와라.
그럼 짐이 있을 거야. 믿었는데 저희도 그 와중에 조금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밤에 저녁 때 갔어요.
또 줄 서러.
그 줄이 <laughs> 엄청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시간을 섰어, 줄을.
그래서 줄을 섰는데 당연히 짐은 안 나와 있더라고요. 너네는 지금 짐을 찾으려면 세 가지 옵션이 있어. 짐이 다 컨테이너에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너네한테 줄 수는 없고 삼 일 뒤에 두바이 공항에서 찾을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 너네가 삼 일을 못 기다리겠다면 다른 항공편을 예약해. 티켓이 만석이다 그랬더니 그럼 다른 나라 가도 돼.
어, 보내주겠다.
거기에 짐을 옮겨 실어줄게. 세 번째, 푸켓으로 그냥 보내주겠다. 너네가 어떻게 가던 그냥 우리는 푸켓으로 보내주겠다.
근데 우리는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가장 근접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예약을 했지.
음. 했죠. 그 말만 믿고 우리는 그럼 짐을 푸켓으로 보내줘.
체크인 카운터에 갔는데
했더니 뭔 소리야. 너네가 말레이시아 가는데 어떻게 짐을 푸켓으로 보내줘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우리가 전날 직원한테 확인을 몇 번이나 받았다. 근데 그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두 번째 안이 옮겨 실어 주겠다.
있냐.
확실히 옮겨 실어 주겠다고 그것도 확인을 받았기 때문에 중요한 물건이 있어서 이거 옮겨 실어 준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말레이시아를 가는 거다. 확실하냐? 열 번 이상 물어봤지.
엘리트 파원, 엘리트 파원.
파원이고 나발이고 짐이 안 나옵니다.
저희가 지금
지금 사 일째 같은 옷을 다들 옷 한 벌로 밤에 가운 입고 빨고 해가면서 버티고 있거든요.
지금 엘리트 파원께서 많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거 화 안 나는 사람이 있을까, 이 상황이? 왜냐면 다른 곳에 가면 짐 무조건 실어주겠다고 저희가 확인을 열 번도 넘-, 넘게 받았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되게 마지막까지도 인자한 그런 표정으로 어,
음, 걱정하지 말라고 마지막까지도. 어, 너네 걱정하지 말고 가. 짐 무사히 와 있을 거야. 다섯 개 중에 하나는 지금 나왔어야 되는 시간인데, 그러면 진짜 최악의 상황에서는 저희가 짐이 올 때까지 말레이시아에 또 감금당해야 된다.
어.
Ya.
Kenapa belum datang? Tidak datang kami?
Ah, betul, beg tu tak sampai saya rasa.
Kami? Tidak sampai?
Tidak sampai, masih di Dubai.
Hanya, hanya satu datang ya.
Satu sampai.
Satu datang, ya, satu sampai.
뭐래? 뭐래?
하나만 안 왔고 나머지 안 왔다고.
Boleh tengok beg.
하나만 왔다고?
Beg yang dah, dah terima.
지금 끝났대. 웃음이 나더라. 너무 어이가 없어서.
Satu sampai.
야, hanya satu sampai.
Ah, okey okey okey.
그래서 저희가 정말 예정에 없던 말레이시아에 온 지 사 박 오 일째 되는 날이고, 오늘이 저희가 짐을 드디어 새벽에 짐이 찾아왔어요. 왜 저희가 불안했냐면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사 일이 되면 임의적으로 분실 처리를 한다.
분실 처리.
이런 말을 어느 직원이 했거든요.
사실 체크인 카운터 직원들은 아마 자기, 자기 일을 한 걸 거야.
아무 잘못이 없어. 어, 맞아.
근데 이제 나머지 분업 하시는 분이 이제 제 일 처리 못하는,
어. 그 돌발 상황에 대한 매뉴얼이 약간 부족하다?
음.
요런 느낌을 저희는 받은 거죠.
부족한 정도가 아니야. 그냥 없는 상태인 것 같아.
어, 아예, 아예 없는 정도?
어, 매뉴얼이 없어, 그냥.
음, 왜냐면 저희가 예를 들어 국적기, 한국 국적기를 탔을 때도 이런 돌발 상황을 많이 겪었어요. 그럴 때 대처가 매뉴얼이 딱 정해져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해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세계 뭐 거의 최고의 항공사다 하잖아.
음. 근데
그런 항공사임에도 불구하고 매뉴얼이 전혀 없었다. 근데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지금 오 일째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짐도 찾아서 화장도 하고, 우리 저, 저희 정말 같은 옷으로 며칠을 버틴 거야. 거의 오 일 넘게 버티다가 그 짐 오기 전날 저희가 아무래도 이거는 안 올 것 같다 해서 화장품이랑 이런 거 샀거든요.
이제 막 샀지, 필요한 거.
근데 그 와중에 급하게 평점 좋은데 레지던스 호텔을 잡았는데 여기가 너무 좋네.
맞아. 짐이 왔더니 직원분이 진짜 자기 일처럼 막 박수 쳐주고 너, 너네 드디어 이제 어, 해냈다고.
음. 박수 쳐주고. 음. 해냈어. 음.
이번 일을 겪으면서 몇 가지 뼈저리게 교훈을 얻은 게 있는데, 여러분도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팁을 드리자면 귀중품이나 필수품 이런 거는 기내용 가방에 항상 꼭 챙겨 다니시라.
귀중품 사전 신고를 하면은 만약에 분실됐을 때 백 퍼센트 다 환불이 그 보상을 받는다고 하더라고.
음. 음.
보석이라던가 뭐 명품 백 같은 거 뭐 이런 게 있을 거야.
음. 음.
렌즈, 카메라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음. 에미레이트 항공지사에 혹시나 해서 전화를 했거든요, 진이.
한국지사, 어.
어, 한국지사에. 내가 뭐라 그랬어?
항공지사.
<laughs> 자기가 전화해도 수화물센터 전화를 안 받는다. 근데 전화가 되면 알아봐 주겠다.
음. 음.
그렇게 대처를 엄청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데, 저 이제까지 왜 수화물 붙이고 나면 요렇게 비행기 티켓에 붙여서 택 주시잖아요. 나 그게 필요 없는 건 줄 알고 버린 적도 많아.
아니야, 무조건 필요해.
솔직히 저도 그게 별거 아닌 줄 알고 그냥 버리거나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게 없, 그게 없으면 어, 어, 보딩 패스에 이렇게 붙여주시잖아, 보통.
찾을 수가 없어요. 그치, 그치. 그거 꼭 진짜 잘 챙기셔야 돼요.
한 가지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더 추가하고 싶은 거는 성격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
음, 맞아.
적극적인 성격. 어, 좀 소심한 분들이 계셔.
나, 나 은근 소심하잖아, 진짜.
어. 근데 그럴 때 만약에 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무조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게 남는 거야.
음, 맞아. 합법적인 안에서 그 독일 친구들처럼 난동을 피우면 <laughs> 경찰이 옵니다.
것 같더라고. 아, 그치. 합법적인 어, 경찰 옵니다. 철컹철컹 합니다. 여기는
루프탑 라운지.
여기 너 레지던스 이름 뭔지 알아?
란, 란산? 란손?
랜슨. 응. 어때? 여기 숙소?
너무 괜찮아요.
그치? 우리 레지던스 갔던 데 중엔 여기가, 나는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그냥 넘어가려고 했거든?
여기 최고, 최고. 응.
근데 여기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맞아요.
왜냐면 평이 생각보다 좋길래 예약을 한 건데
음, 너무 조용하고 위치 좋고 시설 진짜 좋고 여기 세탁기 건조기 다 있어요.
시설도 좋아. 음.
그리고 방 구조도 너무 마음에 들고 서비스 진짜 친절하고.
그 친절하지. 로비가 작은 단점은 있는데 뭐 로비 솔직히 로비 앉아 있는 거 아니니까.
음, 음. 아, 솔직히 맞아. 어, 여기 와서 있으면 되니까. 여기가 십만 원 초반대예요.
음, 십만 원, 십만 원 초반.
음. 그래서 이제 여행 오셔서 라면이라도 끓여 먹고 빨래하고 그러는 거 좋잖아요. 레지던스 스-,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여러분 저거 보이시죠? 케이엘 일이팔인가? 그게 지금 아직 완공이 안 됐어요.
아,
예정보다 그 코시국 이후에 늦어진다고 하더라고. 이게 세계 이 위, 아시아에서는 일 위 높이 건물입니다.
엄청 크다.
일 위는 우리가 보고 왔잖아, 두바이에서.
그지? 부르즈 할리파.
부르즈, 부르즈 할리파. 요게 삼성물산에서 짓고 있대요, 여러분.
진짜 높다.
외국 나오면 이렇게 국뽕에 차는 일들이 많아요. 이 위가 원래 이 건물이 생기기 전에 중국에 있었어. 얘가 앞지른 거지. 그래서 건물을 봤더니 저, 저걸로 앞지른 거야. 저 위에 저 뾰족이.
어, 뾰족한 거?
어.
어.
건물상으로는 중국게 높더라고. 트윈타워는 우리가 일단 가서 볼 거야.
자, 갑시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트윈타워로.
고!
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쿠알라룸푸르의 쌍둥이 타워 앞에 나와 있는 엘리 특파원입니다.
여기 온 목적이 뭐죠?
글쎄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건물은 멀리서 볼수록 멋있어요.
근데 부르즈 할리파보다 난 이게 훨씬 멋있어.
쌍둥이 타워. 이게 조명이, 조명이 확실히 여기가 그 임팩트가 있어.
어, 그치.
어, 나는 여기가 참, 어, 멋있는 것 같아.
제일 멋있는 것 같아, 그치?
이 조명에서 나오는 이 느낌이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한참 멀리서 보는 게 더 예쁘잖아.
그치, 멀리서 이제 걸어오다가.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저도 멀리서 볼수록 예쁜.
아, 하지 마.
내일이면 푸켓으로 돌아가는데 두바이 영상을 어쩌다 보니 저희가 거꾸로 올리게 됐잖아요. 나름 가족여행인 와중에도 저희가 열심히 찍었거든요. 틈틈이 맛보기 형식으로 한 편씩 껴 넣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성.
충성! 여기 온 김에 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다.